안녕하세요. 에덴파크입니다. 앵무새 먹거리 상식 세 번째 시간입니다. 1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펠렛이란 쉽게 말해 강아지 사료처럼 여러 곡물을 좋은 성분과 함께 섞어 과자처럼 만든 것을 말합니다. 몇 알을 먹어도 균등한 영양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펠렛 또한 제품 뒷면에 성분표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하지만 실상은 생각과 많이 다릅니다. 진정한 펠렛 제품이라면 여러 영양분이 있는 곡물 등을 사용해서 펠렛의 원료로 쓰여진다면 좋겠지만 실상은 곡물 종류가 옥수수, 밀, 콩 정도가 다고 대부분 합성 오일과 합성 비타민 배합된 사료입니다. 심지어는 시중에 과일 펠렛이라고 말하는 펠렛도 뒷면 성분표를 보면 실제 과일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고 과일 향만 flavor라고 쓰여진 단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고객들이 과일 펠렛이라고 하면 과일을 갈아 만든 펠렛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셔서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과일이 들어간 제품도 있습니다. 성분표에 보면 과일이 들어간 제품은 예를 들어 dried orange, dried라는 건조된 오렌지 분말이란 뜻인데요. dried라는 단어가 붙습니다. 이런 단어가 없다면 그 제품은 실제 과일이 들어가 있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말씀드린 것과 달리 많은 곡물과 견과류, 야채 등 17가지와 좋은 성분으로 배합된 펠렛 제품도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펠렛을 먹이실 땐 최소한 성분표는 한 번쯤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어떠실까요? 많은 고객들이 펠렛 적응에 관해서 질문이 많으셔서 말씀드립니다. 펠렛을 먹이실 땐 우선 작은 소포장 제품이나 샘플을 요청하셔서 먹여보신 후 본품을 구매하시는 것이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아기새부터 펠렛에 적응이 안 된 새들은 펠렛에 적응시키기가 쉽지가 않죠. 펠렛에 적응시키기 위한 방법으로는 몇 가지가 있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며칠은 반복적으로 노력은 해야겠지요. 첫 번째로는 제일 배고픈 시간, 언제일까요? 네, 자고 난 뒤 아침이겠죠. 아침 식사로는 펠렛만 주고 점심 이후로 곡물을 공급합니다. 보통 아침엔 새들이 배가 고픈 상태이기 때문에 웬만한 고집이 있는 새가 아니라면 조금이라도 먹게 됩니다. 물론 나이든 고집센 아이들도 있지요. 아마도 점심때까지 쫄쫄 굶다가 곡물 나오면 한 번에 먹는 아이들 말이죠.
두 번째로는 고집이 있어서 첫 번째 방법이 통하지 않는 아이들한테 하는 방법입니다. 펠렛을 따뜻한 물에 불린 후 물기를 꽉 짜면 찐덕찐덕한 찰흙처럼 되는데 곡물 등과 함께 비벼서 쟁반에 펼쳐놓으면 금세 딱딱하게 굳습니다. 새 입장에서 보면 곡물은 보이는데 옆에 뭔가 붙어 있겠죠? 알곡을 빼먹는다 치더라도 펠렛 가루가 입속에 들어가고 반복적이다 보면 어느새 펠렛 향과 맛이 적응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그래도 펠렛을 거부하고 우리 아이는 절대로 펠렛을 먹지 않는다 하는 집사들이 계신다면 펠렛을 억지로 주셔서 스트레스 주지 마세요. 곡물에다 좋은 종합영양제와 유산균 등을 뿌려서 균등한 영양 공급을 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곡물을 부리에 넣고 돌려가며 껍질을 벗길 때 껍질에 붙어있는 영양제가 자연스럽게 공급되는 방법입니다. 우리의 식구 반려조에게 맛나는 것만 주고 싶은 집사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아이들을 너무 사랑하고 앞으로 건강하게만 자랐으면 하는 바람을 늘 가지고 있죠. 우리가 얼마나 반려조에게 관심을 갖고 생활하느냐에 따라 반려조도 더욱더 건강하게 자랄 것입니다. 저 또한 반려조의 건강과 미래를 위해서 앞서서는 사람이 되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